이제 출근하시는 거예요?
<laughs> 밭으로 출근합니다.
아,
사실 밭이라고 말한 곳은 바로 마당. 정미란 대표는 이 마당을 전부 꽃밭으로 만들었다고 한다.
아, 꽃이 엄청 많네요.
한창 지금 꽃 필 때이긴 해요. 어, 호미가, 호미를 갖고, 호미가 농자, 농기계 창고에 있어갖고,
어, 여기는 이, 아,
농기계 창고. <laughs>
출근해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은 호미로 풀 뽑기. 하루가 멀다 하고 자라나는 잡초를 제거하기 위해서 매일 아침마다 잡초를 뽑으며 하루 일과를 시작한다고 한다.
이 풀들 좀 봐. 이 바랭이라는 풀인데 얘를 그냥 놔두면 뿌리가 굉장히 세요, 얘가.
음,
특히 저 같은 경우는 꽃차잖아요.
네.
약을 칠 수가 없잖아요.
아,
사실 정미란 대표는 젊은 시절 서울에서 살다가 귀농 귀촌을 꿈꾸며 십여 년 전 내려왔다. 처음 자리 잡은 곳은 횡성에서도 한참 들어가야 하는 시골이었다. 그렇게 횡성에서도 시골이었던 집에 살다가 얼마 전 도심 속 마당에 있는 이 집으로 이사를 왔다고 한다.
만드는 게 일이에요.
아마 정미란 대표가 만드는 꽃차는 다른 곳에서 구경하기 힘들었을 거다. 한입 한입의 장의 정신이 없으면 만들기가 어렵기 때문이다. 이곳은 정미란 대표가 가장 아끼는 공간, 바로 작업실이다. 매일 흘린 땀의 결실인 꽃차들이 모아져 있기 때문이다.
이게 다 꽃차예요?
얘 캐모마일.
이건 캐모마일. 이거는 뭐 대한민국 어느 카페를 가도 있는.
캐모마일은 어느 카페도 있죠. 그 외국에서 온 그, 그 카페 있잖아요.
아, 네.
어, 그 카페 가면은 캐모마일 티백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아,
그 티백을 제가 뜯어봤는데 제 거랑은 많이 다릅니다.
근데 어머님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삼십팔 년생.
내일 모레 구십입니다.
아, 진짜요? 엄청 되게 이쁘게 늙으셨네요?
<laughs> 모르겠어요.
어.
꽃차를 많이 먹어서 그런지.
아, <laughs> 그래도 어머니가 이렇게 도와주셔가지고 조금 든든하시겠네요.
엄마가 옆에 있는 것 자체가 든든하죠.
아, 근데 진짜 전혀 그 나이대로 안 보이세요, 진짜.
무슨 말이야. 엄마가 나보다 더 젊은가 봐.
<laughs>
조금 이제 나이가 드셨으니 거동은 많이 힘들으세요. 그래서 많이 걷거나 그런 거는 아시는데, 제가 어디 이제 행사 나가고 그러면 이 꽃들 피는 게 안쓰러워서 못 보는 거야, 이분이. 그래서 그냥 다 따놔요, 꽃을.
아,
저거는요, 너무 핀 지가 오래되면 향이 없어요. 탁 피었을 때 탁 따야 향이 있고, 그러니까 하루 지나면 그냥 아까워가지고 따고 또.
우리 엄마 선수가 되셨어.
꽃차를 알리기 위해 정미란 대표가 자리를 비우면 구십 세에 가까운 어머니는 꽃밭에 나와 꽃을 따며 시간을 보낸다. 딸의 일손을 돕기 위해서다.
꽃차는 항상 한 번 얼른 헹궈야 돼요. 잠을 깨운다 그래요. 얘는 통꽃이에요. 그래서 어, 얘도 한번 흔들어서
통꽃. 어, 근데 이거는 바로 색이 변화가 되게 빨리 일어나네요.
예, 노랗게 변하죠.
얘, 얘보다도.
네.
그리고 꽃이 활짝 이렇게 뭔가 만개하듯이.
음, 피어나요. 네, 이건 지금 작은 목련인데 큰 목련을 우리잖아요.
네.
그럼 나비가 이렇게 막 날아다녀요. 네, 잎이 크다 보니까.
아.
예, 꽃차 말리는 것도 보통이 아니에요.
아유.
베고니아는 일일이 저 꼬챙이로 이렇게 해서
네.
<laughs> 꼬챙이에요.
하나씩
<laughs>
저 집게인가 꼬챙이인가.
꼬챙이.
혹시 요거 이렇게 한 박스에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음. 아, 삼만 오천 원. 꽃차는 도도하게 마신다 그래요. 뭐 도도해 보여요? <laughs>
<laughs> 음. 어, 근데 맛이 다르구나, 이게.
그렇죠.
확실히.
아까 목련 드셨던 거랑 맛이 또 다르죠.
네. 네.
음. 이런 꽃차를 누가 먹어봅니까? 그리고 특히 지금 마시고 있는 베고니아처럼 한 입 한 입 구워서 만드는 꽃차는 꽃차를 취급하시는 분들도 잘 안 해요.
음. 어?
워낙 일이 많거든.
아, 어, 근데 대표님 이게 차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커피숍 같은 데 가면 차도 있고 커피도 있고 이러는데 대표님은 커피 드세요?
네.
차 드세요?
저 커피 먹어요. <laughs> 커피 그 향 때문에 너무 좋아해.
<laughs> 어, 좀 반전인데요, 이거? <laughs>
차에는
네, 많아요.
네.
이제 찻집에서도 많이들 마시나 봐요. 여기 와서 마시면 너무 틀리대요.
아, 네.
그래서 때 맞춰서 따야 돼. <laughs> 근데 저리 잘 자래요.
아.
하루 종일 따도 이만큼밖에 안 돼.
저도 저거 앞에서 차고서 따거든요, 꽃을.
저걸로 하나 따려면요 다섯 시간은 따야 돼.
<laughs> 우리 어머니 좀 맺힌 게 많으신 거 아니에요?
내가 그래서 없는 눈파
엄마 이제 그만 따세요.
<laughs> 이번에는 캐모마일 꽃차.
네, 캐모마일.
오, 아, 확실히 맛이 진하네요, 이게.
네.
벌써 꽃차를 시작한 지도 많은 시간이 흘렀다. 최근에는 미국도 다녀오고 있다.
제가 그렇게 미국에 가는 이유가 우리나라가 사실 지금 이제 많이 선진국화 우리가 돼 있잖아요. 그래서 아, 이 기회에 세계인들에게 우리 한국의 문화에 이런 꽃차도 있어요. 이런 꽃 문화도 있어요. 이런 것들을 좀 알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도 있어서 가게 됩니다.
음.
잠도 안 자고 그냥 날밤 샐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아.
<laughs> 그만해.
<laughs> 네.
그런 거 보면은 아우 진짜.
음.
오늘은 횡성의 작고 아담한 시골집에서 어머니와 함께 꽃차를 만들며 살아가는 꽃다숨 정미란 대표를 만나고 왔다. 마당에 꽃밭을 만들어 매일 꽃을 구경하고 살아가는 모녀의 얼굴을 보니 왜 이런 삶을 선택했는지 이해가 될 것 같기도 하다.
티 소믈리에라는 말이 생겨나듯 이런 꽃차 문화도 빠르게 자리 잡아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한국의 꽃차 문화가 자리 잡길 희망해본다.
아무튼 오늘 꽃차 문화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는데요. 여기는 이제 강원도 횡성에 있는 꽃다숨이라는 곳이고요. 지금 오늘 보신 요 꽃차 문화에 대해서 좀 알고 싶으신 분들은 또는 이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설명란에다가 어 여기 대표님 연락처 남겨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문의를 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귀한 꽃차들 많이 음미하시고 건강에 좋으니까 지금 시중에 나들아다니는 차보다 여기는 티팩도 하나에 오백오십 원이래요.
그런 말 안 해도 돼.
이렇게 티팩도 그냥 싸구려 안 하고 멋있는 위생적으로 좋은 걸로 하니까 믿고 구매하시면 좋을 거예요.
<laughs> 아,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와 좋은 장소에서 다시 한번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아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